참고로 이 집의 실입주금은 단돈 천만 원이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TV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특가 세대, 저렴한 세대로 굉장히 많이 어필을 했었던 집입니다.
맞습니다.
네, 현재 아쉽게도 그 정말 저렴했던 일억대 물건들은 다 정리가 됐고요.
네.
근데 그 세대 같은 경우는 앞에 view가 없었어요.
그렇죠.
아, 근데 이제는 이렇게 뻥 뚫린 view를 가지고 있는 세대들, 이억 초반 세대들, 특가 세대 남아있는 것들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나와봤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인천 아이씨 그리고 능내 아이씨가 굉장히 가까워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경인, 제이 경인을 이용하시는 분들, 여기 용현동에서 여의도까지 삼십오 분밖에 안 걸립니다.
음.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서울 집값 너무 비싸잖아요.
그렇죠.
인천 들어오셔도 괜찮습니다. 정말 부담 없이 다닐 만한 거리고 길 너무 쾌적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네.
수인분당선 숭의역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리하게 역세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지금 뻥 뚫린 view 오른쪽으로 바로 재래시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래시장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시장 가깝고요.
어.
이마트, 홈플러스 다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정말 좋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솔프로 송도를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송도가 워낙 비싼데 여긴 송도의 삼분의 일 값?
네. 송도 진짜 절반값이죠. 진짜 절반값에, 절반값도 안 되는 정도, 사실 그 정도 금액대로 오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그냥 바로 고가 하나 건너자마자 송도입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송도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현재 송도가 너무 비싸다고 판단이 되시면 이쪽에서 훗날을 도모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총 십 층 중에 칠 층 세대를 한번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이 층, 삼 층 쪽으로 똑같은 view, 막힘없는 view를 공유를 하고 있고, 저층부터 이억 삼천이백만 원, 위로 고층으로 쭉 올라오셔도 뭐 이억 오천, 이억 육천대 정도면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저랑 전실부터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집프로티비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참고로 이 집의 실입주금은 단돈 천만 원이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와우.
솔프로랑 전실부터 보실게요. 네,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전실의 신발장이 아주 큼직하게 세 칸, 그리고 허리 시공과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벽면과 바닥면 다 이렇게 대리석 타일로 시공 마무리 해놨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시공 마무리 해놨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전체적으로 다 강마루 시공 되어져 있고, 안방과 거실, 그리고 이 번 방, 삼 번 방, 주방, 메인 욕실 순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한 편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뚱뚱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샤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좌변기, 세면대 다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도 두 개, 그리고 거울까지, 그리고 콘센트 위치도 정말 편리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메인 욕실 건너편으로 바로 그 다음엔 안방이 나오게 되거든요. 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디스플레이가 전혀 되어져 있지 않은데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렇죠. 네.
우리 집이 정말 금액 대비 방이 다 커요.
네.
자, 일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삼백팔십 나오고요. 반대쪽으로는 삼천삼백오십 나옵니다. 거의 정사각형 느낌의 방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오.
붙박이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죠.
침대 들어가고 장 들어가고 뭐 티비 들어가고 안마의자 다 들어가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고요. 천장으로 삼성 윈드프리 시스템 에어컨 무풍형으로 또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창 밖의 view도 막힘없이 뻥 뚫린 view, 위로 올라가시면 조금 더 높은 view, 내려가셔도 똑같은 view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안쪽으로 이제 세컨 욕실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세컨 욕실도 되게 특이해요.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 약간 호텔 스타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오른쪽에 나눠져 있고요.
네.
샤워 파티션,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되어져 있고, 가운데에는 세면대, 약간 호텔 스타일 터치식 거울, 왼쪽으로는 좌변기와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메인 욕실보다 더 크네요.
그렇죠. 메인 욕실보다 오히려 더 큰 사이즈고요. 욕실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저렇게 청소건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안방에서 나와서 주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디귿자 형태의 주방 공간 갖추고 있고요. 밥솥 놓는 공간, 렌지 놓는 공간 밑에 마련을 해놨고, 우리 집에 일단 가스레인지가 기본적으로 삼 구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가스 원하시면 사용하시고 아니면 인덕션 전기레인지로 교체 가능하겠고요. 식탁 자리도 이렇게 편리하게 단차 시공을 해놨어요. 식사하실 수 있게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식탁 등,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싱크볼도 넉넉하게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세 가지 컬러의 냉장고 쓰리 도어가 지금 기본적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네.
우리 집 무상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쓰리 도어 무상 옵션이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아까 안방에서 보셨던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거실 이 번 방에 있는 에어컨까지 삼 플러스 삼으로 무상 옵션 증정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것 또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자, 일단 주방 공간이 엄청 넓은 편이에요. 우리 집 진짜 분양가 대비 평수는 정말 잘 뽑아놓은 집이니까 어, 난 좀 큼직큼직한 집을 좀 저렴하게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집 꼭 염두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주방 공간 받고 옆쪽으로 이제 이 번 방과 삼 번 방, 삼 번 방 보기 전에 이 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 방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구비되어져 있고요. 방 사이즈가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음.
자, 방 사이즈가 삼천오백육십에 이천구백오십.
오, 그러네요.
엄청 큰 편이에요. 웬만한 집 안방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붙박이장 들어가도 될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 갖고 있고요. 붙박이장 안 넣으실 거면 침대, 책상, 옷장, 뭐 컴퓨터 다 넣으셔도 돼요.
그렇죠.
다 넣어도 공간 남을 겁니다.
네.
디스플레이 해놓으면 오히려 더 넓어 보일 거예요.
그쵸.
자녀분들 침실로 쓰기 전혀 모자라지 않는 게 밖에 view도 좋죠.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죠. 방 사이즈 넉넉하죠.
그렇죠.
자녀분이 한 분이라고 하면은 요 방 쓰시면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우리 집에 이제 삼 번 방 보실 건데요. 삼 번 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에 다용도실을 하나 품고 있는 방입니다. 이천칠백삼십에 이천육백삼십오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한 편이고요.
어.
네. 안쪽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이 다용도실 안쪽으로는 냉수, 온수, 수전 뽑혀 있고요. 그리고 워시타워 올릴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폭도 넉넉하고 층고감도 있고 탄성 코팅 처리 당연히 되어져 있고, 오른쪽 철문 안쪽을 열게 되면은 이제 보일러실 겸 실외기실로 사용할 수 있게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 엄청 넓어요. 여기 안쪽 공간도 창고처럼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넉넉하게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거실로 다시 나왔고요. 일단 우리 집 샤시는 모두 다 케이씨씨 샤시를 사용했습니다.
네.
각 방들도 마찬가지였고요. 여기 거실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케이씨씨 샤시 시공해놨습니다. 천장으로 우물형 천장 이렇게 라운드형으로 뽑아놨고요. 그리고 삼성 윈드프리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한쪽 벽면에 이렇게 지금 전체 보드로 시공이 되어져 있어요.
네.
벽걸이 티비 걸 때 굉장히 부담 없이 빵꾸 막 내도 될 정도로 이렇게 보드 시공해놨다는 거, 이런 것도 디테일일 것 같고요.
그렇죠.
여기 지금 폭감이 사천오백칠십입니다.
와.
여타 보통 요 정도 평수대 집 가면은 거실 폭이 한 삼천사백에서 삼천육백? 요 정도 나와요.
그렇죠.
일 미터 이상 더 길다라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은 굳이 소파를 이 뒤쪽에다 붙일 필요 없이 소파를 한 이쯤까지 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소파 이쪽으로 빼고 파티션 하나 대고, 이쪽에다가 애들 어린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은 뭐 책장 같은 거 하나 놔도 되고, 아니면 더 어린 자녀가 있다, 놀이방 공간처럼 공간 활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거실이 워낙 크니까 공간을 좀 나눠서 활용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이고요.
네.
오늘 보신 이 집이 지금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
분양가 정말 저렴하고요.
네.
거기에 추가적으로 입주금도 정말 저렴하게 잘 뽑아놨습니다. 일, 이천만 원이면 충분히 이 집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으니까 진입장벽 높지 않게 조금 넉넉한 사이즈의 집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인천의 신축 현장들, 이렇게 분양가 저렴하고 입주금 저렴한 현장들이 더 이상 많이 남지 않았어요.
네.
음, 앞으로는 더더욱 없어질 겁니다. 어차피 지을 수 있는 땅들은 다 지었어요, 거의.
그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저렴한 분양가에 괜찮은 금액대로 입주금 저렴할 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집프로티비로 지금 당장 전화 주시고요. 찾는 물건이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그냥 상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꼭 매물번호 몇 번 이 집을 보고 싶어요가 아니고 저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 이런 집 찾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집프로티비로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멋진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